오케이. 원장님 수업 이어서 몇 쪽? 아, RPM 11쪽에 유형 7번 보시면 되겠어요. 이제 얘들아, 우리가 지수법칙 배운 거에다가 뭘 섞어서 내냐? 이제 곱셈 공식을 섞어서 내는 거야, 곱셈 공식. 그래서 여러분 잊어먹으면 안 되는 곱셈 공식들 있어요. 첫 번째, 그냥 간단하게 적어봅시다. 기억 당연히 해야 돼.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은 A제곱 더하기 2. 아, 야, 이거 쓰기도 부끄럽다. 이거 적지 말자. 됐고, 2번. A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3, 두 번 한 번.
A B 제곱 B
그러니까 그렇게 외워요. 두 번 한 번. 알았지? 더하기 3 역시 한 번, 두 번.
A B 제곱
그치? A, B제곱 더하기 B 세제곱.
B
김성호 오늘 절대 안 올 줄 알았더니 어떻게 왔대?
선생님이 저 학원 많이 빠진다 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됐죠? 빼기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어요. 괜찮지? 됐어요? 됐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얘랑 얘 AB는 잘 안 나와요. 이제 여기에 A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X제곱 요런 게 많이 나옵니다. 알겠지? 이제 이걸 제곱하고 세제곱 해볼게요. 너를 제곱하면요, 앞에 거 제곱하면요, 여기다 지수 2가 곱해져요. 알겠지? 그러니까 2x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2 곱하기 여기서 중요해. 너랑 너랑 곱하는 건데 얘랑 얘랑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는 거잖아. 그럼 A 빵제곱이지. A 빵제곱은 몇인데?
A.
그렇지. 1. 잘 배웠네. A에 이제 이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2x제곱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 해보. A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에 전체 세제곱을 해주면요. 역시 봐봐. 앞에 거 세 번 곱했으니까 여기다 3 곱하기 지수에 3을 곱해주는 거야. 세제곱을 하는 거니까. 그 다음 더하기 3 봐봐. 야, 두 번 한 번 하면요. 두 번 하면 2x겠지. 이제 여기 한 번 하면 어떻게 돼? A에 x제곱 되겠죠. 이렇게. 괜찮아요? 그 다음 더하기 3. 이제 한 번, 두 번. 알았지? 야, 한 번, 두 번 하면 너 한 번, 그러니까 한 번 적어볼게. 한 번, 너 두 번 하면 너 제곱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 지수끼리 더하면 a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더하기 이제 뒤에 또 요거 세제곱하면 되겠죠? A의 마이너스 3x제곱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괜찮지 여기까지? 됐어. 그럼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내야 되는데 유형 7번에 됐어. 뭐 쉬운 거는 너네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몇 번을 풀어볼까? 67번 같은 거 풀어볼까? 67번 같은 거? 67번을 풀면 사실 그냥 다 해결 가능할 것 같은데. 67번에 기역을 좀 보면요. A의 4분의 1 더하기 B의 4분의 1 제곱 곱하기 A의 4분의 1 마이너스 B의 4분의 1. 여러분, 당연히 무슨 공식인 거 눈치 까야 돼.
합차.
그치, 합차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전개하면 앞에 거 두 번이죠. 앞에 거 두 번이니까 너를 제곱하는 거죠. A의 4분의 1을 제곱하면 A의 그렇지, 2분의 1 제곱이죠.
2,
지수에 2를 곱하는 거니까. 마찬가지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B 역시 2분의 1제곱. 근데 얘들아, 2분의 1제곱은 사실 뭐야? 루트였던 거죠? 2분의 1제곱은 사실 루트죠?
아,
맞죠? 2분의 1제곱은 사실 루트예요. 왜? 루트 A라 썼을 때 여기 앞에 뭐 생략돼 있다 그랬어?
2,
2가 생략돼 있잖아. 이거 어디로 와? 분모로 올 수 있다며.
네,
이거 루트 A죠. 빼기. 얘도 그냥 루트 B죠. 루트 A 빼기 루트 B는 맞는 말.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습니까? 됐어 안 됐어? 됐죠? 성환이 됐어?
아, 아,
응. 2분의 1제곱이 루트인 건 바로 돼야 돼. 당연히 알고 있어야 돼.
네,
그 다음에 니은 A 2분의 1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플러스 1 A 2분의 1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1 얘들아. 이것도 솔직히 이걸 다 정리하고 있으면 바보 멍청이다. 왜냐면 여기서 이 앞에 게 공통이잖아 지금. 이건 합차 공식이야. 앞에 거 더하기 1, 앞에 거 빼기 1. 그럼 앞에 거 제곱해. A의 2분의 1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분의 1을 제곱해야겠지? 빼기 뒤에 거 제곱해. 1 이렇게 되는 거 알겠죠? 괜찮지? 그럼 너를 제곱하면요. 앞에 거 제곱하면 A의 1제곱이죠. 제곱이라는 건 지수에 1을 곱하는 거니까. 그리고 더하기 2 곱하기 얘들아 얘랑 얘랑 곱해봐. A 2분의 1제곱이랑 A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곱하면 A의 빵제곱이죠.
네,
A 빵제곱은 사실 몇이었다고요?
1,
1 더하기 뒤에 거 제곱하면 A의 마이너스 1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너는 A 그대로 2 빼기 1이니까 플러스 1 뒤에 적고. 야, A의 마이너스 1제곱은 이거 마이너스 1제곱은 마이너스, 지수의 마이너스는 역수, 알았지? 다 지수의 마이너스는 역수. 그 A 마이너스 1제곱은 마이너스 1을 없앤 순간 이 모든 애들이 다 이렇게 가는 거야. 분모로 이렇게. A분의 1제곱 더하기 A분의 1제곱이었다. 그러니까 니은도 맞다. 그걸로 풀어주면 되겠지. 괜찮아요? 아하.
그럼 디귿은 있잖아. 이것도 곱셈 공식이야. 곱셈 공식. 봐봐. 왜냐면요. 세제곱근 2 더하기 1, 세제곱근 4 빼기 세제곱근 2 플러스 1. 이걸 원하는 거지. 야야야. 그냥 확인해봐라. 이거. 어? 역시 뭐 눈치 보여 이거? 혹시 요거 제곱하면 이거 되는 거 보이니? 2 제곱하면 4 되고 3, 3 똑같으니까 요거 제곱하면 이거 되잖아. 이거 보여? 여러분이 살짝 뭘 눈치 까줘야 되냐면요. 요거 x 더하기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요거. 요것도 곱셈 공식이야.
네.
기억나?
네.
세제곱 더하기 1, 그죠? 아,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나오는 거죠. 결국 얘는 뭐야? 앞에 거 세제곱 하는 거죠. 그죠? 그럼 세제곱근 1을 세제곱해요. 더하기 뒤에 거 세제곱해요. 1에 세제곱 이렇게. 얘들아, 이거 어디로 가 사실? 분모로 갈 수 있죠. 그럼 2에 3분의 1제곱에 세제곱이니까 곱하면 없어져요. 플러스 1이니까 2 더하기 1이네 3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할 수 있겠죠? 괜찮지? 이거 까먹으면 안 됩니다. 곱셈공식. 그 다음에 넘겼어. 유형 8번 봅시다. 이것도 이제 지수법칙이에요. 곱셈 공식이에요. 아, 이것도 똑같아요. 이제 한번 봅시다. 68번 한번 봅시다. 68번. 아, 어디다 쓸까? 어디다 쓸까? 8번. A의 3분의 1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을 알려줬어. 이게 루트 5래. 그 다음에 A 더하기 A 마이너스 1을 구하래. 얘들아, 이걸로 이거 구하려고 해. 아, 너로 얘를 구하니까 제곱을 해야지. 이런 바보 아니니? 야, 3분의 1제곱이 A의 1제곱이 되려면 몇 제곱이 필요한 거야?
세제.
세제곱이죠. 양변을 세제곱합니다. 알겠죠? 이거 세제곱해봐. 앞에 거 세제곱, 이거 세제곱하면 A의 1제곱 맞죠? 지수에 3을 곱하는 거니까. 더하기 3, 두 번 한 번. 얘들아, 두 번 한 번 하면 어떻게 돼? 3분의 2, 너 한 번이니까 3분의 2 빼기 3분의 1, 아니, 3분의 2 더하기 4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맞아요? 아, 천천히 적을게. 두 번, 너 한 번, 더하기 3, 역시 너 한 번, 너 두 번, 뒤에 거 두 번, 이렇게. 더하기 뒤에 거 세 번, A의 마이너스 1제곱은 이거 세 번 곱하면 어떻게 되니? 루트 5를 세 번 곱하면, 세제곱 했다는 건 세 번 곱한 거잖아. 그치? 루트 5 곱하기 루트 5 곱하기 루트 5죠? 루트 5랑 루트 5랑 곱하면 5잖아. 그죠? 그래서 5 루트 5가 되겠죠. 이렇게.
누가 정답이야? 얘랑 얘가 정답이야. 맞지? 얘랑 얘가 정답인데 얘는 뭐냐? 잘 보면 a 더하기 얘랑 얘 먼저 쓸게. a 마이너스 1제곱 더하기, 여러분 얘랑 얘랑 곱하고 있으니까 지수끼리 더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3 a의 3분의 1제곱 더하기 3, 너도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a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요게 바로 5 루트 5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내가 원하는 답은 이거야. 이건 어디서 구하냐? 여기 있어요. 루트 5라고. 그치? 그럼 내가 원하는 정답 a 더하기 a 마이너스 1제곱 더하기 3으로 묶으면요, 이렇게 a 3분의 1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이라 적혀있죠. 그게 몇인데? 루트 5라며, 루트 5라며. 이렇게 이렇게 맞습니까? 네. 그럼 3 루트 3이 이렇게 넘어가니까 내가 원하는 a 더하기 a 마이너스 1제곱은 2 루트 3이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됐습니까?
2루트 5 아니에요?
네?
<clears throat> 2루트 5 아니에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Thank you. 이렇게 옵니다. 어이구, 깜짝아. 괜찮아? 이해했어? 응. 얘들아, 지수 진짜 열심히 해놔야 돼. 왜냐면 이따 나중에 로그 가서 또 나오거든. 진짜 열심히 해놔야 돼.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유형 9번, 이거 쉬워요. 유형 딱 10번까지만 할게요. 유형 9번은요, 이제 요런 꼴이거든요. 요거 시험 많이 나옵니다. 내신에. 이런 꼴이야, 그냥 진짜. 이런 꼴이 나오면요, 잘 들어. 분자 분모에 적당한 식을 곱해. 근데 그 적당한 식 뭐라 적혀있어? 그거 적혀있죠. A 마이너스 x제곱, A 마이너스 2제곱 등을 포함한 분식 계산은 분자 분모에 각각 ax제곱, a2x제곱 등을 곱하여. 그러니까 뭐가 곱해지는지는 정해지진 않았어요. 알겠지? 정해지진 않았지만 여러분이 적절한 식을 곱해서 답을 구해주면 되는데, 봐봐. 얘들아, 분자 분모에 똑같이 ax제곱 곱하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죠. 그럼 여기 ax 곱하면 ax제곱이랑 ax제곱이 곱해졌으니까 a의 2x제곱이 되고요. 야, 또야 또 얘랑 얘랑 곱하면요, a의 빵제곱 돼요. 맞지? A의 빵제곱은요 1이에요.
이렇게지? 그 다음 역시 ax제곱 ax제곱 곱하면 a2x제곱 빼기 곱하면 또 1인 거지, 이렇게. 아, 그니까 이런 식으로 식을 붙이면 좀 더 쉽게 식을 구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그래서 한 문제 풀어볼게요. 72번 봅시다. A의 2x제곱이 10이라고 하였을 때 ax제곱 더하기 a-x제곱 분의 ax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제곱. 얘들아, 주어진 식이 너거든요. a의 2x제곱? 그럼 얘도 그렇게 이렇게 고쳐주면 편할 거 아니야. 그럼 똑같이 분자 분모에 뭐 곱하라고요?
A.
Ax제곱 곱하라고요. 곱해요. 는 곱하면 a의 2x제곱 곱하면 플러스 1 곱하면 a 2x제곱 빼기 1. 이게 정답이래. 뭐야? 니 뭐야? 나 10인데? 그지? 나 10인데? 10 더하기 1, 11. 10 빼기 9. 얼마나 쉬워, 그지? 이제 여러분이 유형별로 어떻게 푸는지만 익혀놓으면 지수는 진짜 쉬워요. 근데 그거 안 익혀놓으면 당연히 어렵지. 좋아요. 그 다음에 됐다? 그 다음에 뭐 74번 같은 건가? 봐봐. 뭘 알려주는 게 이거거든. 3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 분의 3의 x제곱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x제곱. 요게 3분의 1일 때, 그럴 때 9의 x제곱 마이너스 9의 마이너스 x제곱을 또 구하라네? 그럼 얘들은 또 마찬가지야. 일단 주어진 게 이런 건데 물어보는 건 또 9의 x제곱 막 이래. 그럼 똑같이 분자 분모에 똑같이 뭘 곱하라고요? 3의 x제곱. 알았지? 가장 3의 x제곱 곱하면 어떻게 돼? 너? 9의 x제곱이죠. 왜요? 원래는 3의 x제곱 곱하면 3의 2x제곱이라고 쓰는 게 맞지만 3의 제곱은요, 먼저 얘네들을 곱하면 9잖아, 그지? 그러니까 너는 그냥 9의 x제곱이라 써도 괜찮다, 그지? 응. 플러스 너 몇이야? 1인데. 너도 곱해봐. 9의 x제곱. 넌 뭐야? 빼기 1인데. 내가 바로 3분의 1인데. 됐습니까? 잘 봐, 이제 여기서. 너가 너래. 그럼 이렇게 x자로 곱할 수 있나?
다시 이렇게 x랑 곱할 수 있죠? 얘랑 얘랑 곱하면 얘랑 얘랑 곱한 거랑 같아요. 이건 중학교 때, 이건 초등학교 때. 3이랑 너랑 곱하면 잘 봐요. 3 곱하기 9의 x제곱 빼기 3은 1이랑 이렇게 곱하면 9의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맞지? 넘어가자. 잘 봐. 넘어갈게. 넘어가면요. 3 곱하기 9의 x제곱 마이너스 9의 x제곱은 이거 넘어가면 4예요. 근데 이거 있잖아. 잘 봐. 이거 계산 진짜 잘해야 돼. 9의 x제곱 3개짜리에다가 9의 x제곱 하나짜리를 때려줘, 지금. 빼기 하나짜리, 그지? 그러니까 9의 x제곱 3개에다가 9의 x제곱 하나 빼면 몇 개 남아? 2개. 그지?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2 곱하기 9의 x제곱은 4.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아? 약분되겠죠? 샥샥. 2. 따라서 9의 x제곱을 2 라고 적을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인정입니까? 옳았구나. 그럼 이제 9의 x제곱이 2인 순간 내가 이걸 구했다? 그걸 가지고 이걸 구하래. 봐봐. 9의 x제곱은요? 2예요. 야, 이거 마이너스 내가 뭐라 했어? 지수에 있는 마이너스는 뭐라고요? 역수. 역수. 그러면 얘는 사실 그치, 9의 x제곱 분의 1이야.
그,
아, 이런 애들이 있어, 진짜. 이거 누가 가요? 다 가요. 지수랑 밑 포함해서 다 가요. 알았지? 가끔 밑만 보내고 x는 어디로 가요? 이런 거 애들 있으면 안 돼. 지수와 밑이요 다 가요, 분모로. 이거 2라며. 2분의 1. 2분의 3이 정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됐습니까? 괜찮아요? 네. 자, 일단요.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알겠죠?